라일리 공무원 영어 문법 testpoint 이십이. 준동사는 동사의 성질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 준동사의 종류는 세 가지죠. 첫 번째 to부정사, 두 번째 동명사, 세 번째 분사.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얘네들은 절대 동사의 자리에 올 수가 없어요. 그러나 동사의 성질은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That means 동사의 능동, 수동 있죠? 그 말은 즉 각각 to부정사, 동명사, 분사도 능동과 수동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동사의 부정어 형태도 있죠? 준동사도 부정의 형태가 있어요. 세 번째, 동사에는 반드시 주어가 있고 그리고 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있죠. 동사의 형식에 따라 보어도 나오고 마찬가지로 준동사도 준동사의 형식에 따라 목적어, 보어, 그리고 주어도 사용이 됩니다. 이렇듯 이런 준동사들은요, 문장에서 동사로서 사용이 되지 않을 뿐이지 동사가 가지고 있는 성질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시험에서도 그대로 물어보는데요. 각각 준동사들의 능동과 수동의 형태가 맞는지, 부정은 맞는 건지, 얘네들의 의미상 주어, 즉 준동사의 의미상 주어는 각각 올바른 형태로 사용이 되는지 이것들을 공무원 시험에서 물어봅니다. 이천십오 년 국가직 구 급에서 출제된 문장을 가지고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가장 먼저 문장 구조부터 확인해 볼게요. Parents가 주어, are 동사, responsible 보어, 전치사 뒤에 나온 동명사, 삼형식 뒤에 ing 붙었어요. 동사는 아니지만 동사의 성질 그대로 가지고 있어 무엇을 제공하는지에 해당하는 providing의 목적어가 함께 사용됐습니다. 다시 전치사 플러스 명사, to부정사, to부터 끝까지. 해석해보면 부모님들은요, 책임감이 있어요. 책임이 있어요. 뭐에 대한 책임? 올바른 환경을 제공해야 될 책임이 있어요. 그들의 아이들이 자라나고 공부할 올바른 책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to부정사가 수식하는 건 아이들이 자라고 배울 올바른 환경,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다면 오늘 기출 포인트에 해당하는 부분은 바로 for their children to부정사입니다. 여기서 to부정사는 to부터 끝까지고요. 여기서 to grow and learning 뭐예요? 자라고 공부한다 그랬죠. 누가 자라는 거예요?
부모님이 자라는 거예요? 아이들이 자라는 거예요? 아이들이 자라는 거죠. 바로 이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their children이라는 거죠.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문장에 있지 않을 경우 이렇게 전치사 for와 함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에서 전치사 for their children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로 사용됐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사용할 때는 전치사 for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문장에서는 맞게 사용된 거예요. 그러면 기출 포인트를 정리를 해보면 준동사는 동사는 아니지만 동사 성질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도 따로 쓸 수 있고요. 수동의 형태, 그리고 완료의 형태, 부정어 형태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있는데 문장에서 각각 얘네들이 어떤 형태로 사용이 됐는지 그리고 올바른 형태로 사용이 됐는지 준동사들이 각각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이 이론적으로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이론은요. 바로 준동사 특징, 준동사별, 준동사가 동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그 각각 형태에 맞게 어떤 생김새를 가지고 있는지 오늘 그것을 정리해 보도록 할 거예요. 이 표를 보시면 동명사, to부정사, 분사, 준동사의 종류가 정리가 되어 있고요. 각각 능동의 형태, 수동의 형태, 의미상의 주어, 부정, 완료 형태로 나눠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동명사, ing, to부정사, to 동사 원형, 분사는 ing, 현재 분사라고 하고요. 수동은 동명사, being pp, to부정사의 수동은 to be pp, 분사는 과거 분사로서 수동을, 수동의 특징을 가지고 있을 때 사용합니다. 의미상의 주어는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동명사 앞에 이렇게 소유격 또는 목적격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to부정사는 to부정사 앞에 전치사 for 또는 전치사 of와 함께 사용하시면 돼요. 근데 분사는 의미상의 주어가 설명이 안 되어 있죠? 그 이유는 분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문장에 이미 있기 때문에 따로 사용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형용사 역할하는 분사는 수식하는 명사가 의미상의 주어가 되고요. 부사의 역할을 할 때는 문장의 주어가 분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됩니다. 다시 돌아와서 부정어 형태인 분사는 각각 준동사 앞에 부정어를 사용을 하면 부정의 형태로 바뀝니다. 동명사의 완료는 having pp, to부정사의 완료 형태는 to have pp, 분사의 완료 형태는 having 피피가 having 피피로 사용돼요.
이렇게 각각 종류에 따라 능동, 수동, 의미상의 주어, 부정, 완료, 생김새를 암기하시고 무자, 문장에서 과연 어떤 형태가 맞는지 여러분이 연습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you guys ready? Go go go!